우리는 지금 목마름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갈급하여 외칩니다. 젊은이들은 일자리를 찾지 못해 일자리에 대한 갈급함이 있고 목마름이 있습니다. 홀로 사시는 어르신들은 사람들의 관심과 사랑의 돌봄에 대한 목마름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절망적 현실 앞에 탄식합니다. 일찍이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이렇게 탄식했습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여러분 지금 어떤 목마름을 갖고 살고 계십니까? 어떤 목마름을 갖고 있든지 간에 예수님께 나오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예수님 만나기만 하면, 예수님의 은혜를 체험하기만 하면 예수께서 우리에게 생수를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수가 흘러넘치는 삶을 살기 위해서 반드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됩니다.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 배에서 흘러나오는 생수의 강은 성령 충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삼십구 절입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